우리가 진리에 대한 지식을 얻은 뒤에도 짐짓 죄를 짓고 있으면 속죄의 제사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남아있다고 예상할 수 있는 것은 무서운 심판과 반역자들을 삼킬 맹렬한 불뿐입니다. 모세 율법을 어긴 사람도 두세 증인의 증언이 있으면 가차없이 사형을 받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해준 언약의 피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모욕한 사람은 얼마나 더 무서운 벌을 받아야 하겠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원수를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아주겠다 하고 말씀하시고, 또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신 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징벌하시는 손에 떨어지는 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여러분은 빛을 받은 뒤에 고난의 싸움을 많이 견디어낸 그 처음 시절을 되새기십시오. 여러분은 때로는 모욕과 환난을 당하여 구경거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처지에 놓인 사람들의 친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었고 또한 자기 소유를 빼앗기는 일이 있어도 그보다 더 좋고 더 영구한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런 일을 기쁘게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 확신에는 큰 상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서 그 약속해 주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제 아주 조금만 있으면 오실 분이 오실 것이요 지체하지 않으실 것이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아멘. 7월 18일 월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26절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의 기자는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그 당시 히브리서의 독자들을 향해서 이제는 너희가 그만한 진리를 깨달았으니 너희가 아는 대로 행해야 한다. 너희들이 믿음에 굳게 서서 너희가 믿는 바대로 행해야 한다라고 경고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예수님께서 어떠한 제사를 드리셨고 예수님이 어떠한 사역을 하셨으며 왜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보혈만이 유일한 소망인가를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제 너희가 들었으니, 이제 너희가 깨달았으니 이제는 그 진리대로 행하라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고도 죄를 짓고 있으면 이제는 우리에게 속죄의 제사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의 율법을 어긴 사람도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으면 사형을 당할 수 있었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또 자기를 거룩하게 해준 언약의 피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 은혜의 성령을 모욕하는 사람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의 성령을 모욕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 이것을 외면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의 기자는 앞선 말씀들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너희가 이 진리를 듣고도 그것을 외면하는 것, 그것이 은혜의 성령을 모욕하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직접 원수를 갚으시는 분이며 또 자기의 백성을 스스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경고합니다. 지금 이 말씀은 그들을 향해서 너희들 심판받을 거야, 멸망할 거야 라고 협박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을 저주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경고의 권면의 말씀을 듣고 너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지금 히브리서의 말씀을 받고 있는 독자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이미 수많은 모욕과 환난을 당했던, 많은 박해와 고난을 견뎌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견뎌왔던 것처럼 계속해서 조금만 더 견뎌라, 조금만 더 참아라, 이런 권면을 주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의 독자들은 지금까지 그들이 빼앗기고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들보다 더욱더 좋은 것이 그들에게 약속되어 있음을 믿고 그것을 기쁘게 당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확신을 절대 버리지 말라라는 권면을 한 번 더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아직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반드시 오실 것이며 곧 오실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믿음을 가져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것이 바로 그러한 삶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시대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확신 가운데 담대히 서서 물러나서 멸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서 생명을 얻는 자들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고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